그 다음으로 저희가 또 한 가지 또 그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조금 저희가 확대를 시켰습니다. 저희는 그래도 음, 올 작년 십이월 삼십일 날 그 정비구역 지정되고 상당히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음, 모든 소유자들이 마찬가지였겠죠. 어, 이제 재개발이 되면은 신탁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속도가 나가지고 훨씬 더 잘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고, 어, 빨리 동의를 해가지고 해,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해가지고, 어, 저 역시 그 당시에 뭐 어떤 한국자산신탁이든지 뭐 한국토지신탁이든지 어디하고 엠오유를 했다는 그것마저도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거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일월 초에 돼가지고 금정역세권하고 산본 일지구하고 같은 동의서를 받기 위해서 책자를 딱 받게 됩니다. 책자를 받게 되는데 그 책자에 있는 그 내용을 비교를 하게 됩니다. 이 표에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평당 분양가입니다. 일반 분양가는 이, 이게 왜냐면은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이 왜냐면은 이 동의서의 이 책자에 있는 이 내용은 최저로 고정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변경이 가능해가 밑으로 내려가려면은 전체 회의에서 변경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전체 회의에서 두세 시간에 하는 그 내용에서 아까 이 말씀드린 이 책자에 있는 이 이만큼 많은 내용들을 읽어보면서 사람들이 변경하자고 손을 들고 해가지고 변경할 수 있느냐, 그 자체가 불가능하고요. 두 번째로 신탁회사는 이미 사업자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소유자들에게 더 유리하게 금액 부분 부분이라든지 바꿔줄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동의서를 우리가 다 이 조건을 보고 동의서를 다 제출했으니까요. 그 동의서의 그 조건을 보면 우리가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같은 경우에는 그 평당 이천육백, 이천칠백, 우리는 이천칠백 돼 있죠. 조합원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금정역세권은 평당 이천, 우리는 이천이백십오만 원입니다. 산본 일 지구가 이천백, 어, 이백십오만 원 더 비싸게 되어 있습니다. 평당, 평당 그렇게 되어 있고, 우리가 가장 이제 관심 있어 하는 그 서른네 평, 서른네 평의 분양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금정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육억 팔천삼백, 그리고 산본 일 지구 같은 경우에는 칠억 오천오백, 이 부분에서 벌써 한 칠천백 정도가 비쌉니다. 칠천백 도가 비싸는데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저희가 뭐 권리가라든지 이 부분 계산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어, 사람들은 우리가 권리가가 삼 분 그 금정역세권보다 추정감정가가 더 높기 때문에 뭐 우리가 추가 분담금이 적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전혀 말도 안 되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신데, 그 부분은 그 다음 부분에 대해 가지고 다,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서른네 평 같은 경우에 이 권리가액을 같이 놓고 비교를 해야 됩니다. 원래 뭐든지 이 기준 잣대를 이것이 기냐 아니면 뭐 핸드폰이 길냐 이거를 비교를 하려면은 똑같은 삼십 센티미터 자를 딱 갖다 놓고 이것도 삼십 센티미터 자에 대보고 이것도 삼십 센티미터 자에 대보고 이렇게 해야 돼. 그 절대적인 거리를, 그 길이를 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리가액을 똑같이 이억으로 내 집을 금정역세권에도 이억짜리 집이 있고 삼 번에도 이억짜리 집이 있고 이 권리가액을 이억으로 딱 고정시켜 놓고 비교를 했을 경우에 처음부터 분양가가 금정역세권은 육억 팔천삼백일 경우에 추정분담금이 우리가 사억 팔천삼백이 나오고 금정역세권은 우리는 칠억 오천오백을 서른네 평을 분양을 하고 권리가격이 이억이 똑같을 경우에는 오억 오천오백이 나오기 때문에 칠천백칠십사만 삼천 원이 처음부터 출발할 때부터 그만큼 우리가 비싸게 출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문제를 제기했는데 나중에 우리가 뭐 지금 이제 그 뭐죠? 음, 추정 감정가가 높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 결국은 칠천백만 원이 비싸더라도 우리가 추가 분담금이 더 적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해가지고 설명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조합원 그 일반 분양가 대비 조합원 분양가 할인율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 일반 분양가는 이천육백 이 부분은 또 가장 그 최저가가 됩니다. 아마 우리가 실질적으로 아, 그 분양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뭐 한 이천팔백, 이천구백 뭐 삼 년 후에 아파트 그 물가가 더 올라가면 이거보다 더 올라가겠죠. 그렇게 되면 이것도 같이 따라 올라가는 겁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할인율이라는 겁니다. 일반 분양가 대비 할인율. 금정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책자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할인. 용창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 퍼센트, 진흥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에서 삼십팔 퍼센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또 재개발하고는 또 다릅니다. 왜냐하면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그 기반시설인 도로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진흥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단지 내에 자기네들 그 재산을 가지고 순수하게 이제 아파트를 재건축하기 때문에 할인율이 재개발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근데 용창지구라든지 금정역세권 같은 경우는 똑같은 재개발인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금정역세권 이십삼 퍼센트, 용창지구의 이십칠 퍼센트에 비해서 가장 낮습니다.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그런 요건으로 돼가지고 어, 삼 분 그 한국자산신탁이 들어왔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너무나 제가 솔직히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 신탁보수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뭐 김동완 씨가 그 대표로 그 추진위원장으로 있는 거기에서는 어, 다른 역세권보다 분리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다시 한국자산신탁과 해가지고 그 변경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을 걸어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거는 사실은 맞습니다. 근데 그 옵션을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그 김동아 위원장이 있는 그 추진위에는 한국자산신탁에 얘기를 해야 됩니다. 금정역세권은 고정금액으로 백팔십팔억이 되어 있다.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왜 변동금리로 해가지고 이백이십억 되어 있느냐. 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팔억으로 아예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책자 내용을 보시면은 사업기간 비용 증가에도 불구하고 신탁 보수는 고정된다고 아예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비율로 정해져 있습니다. 비율로 정해져 가지고 나중에 시간이 정해가지고 이 일반 분양가가 올라가고 또 조합원 분양가는 따로 올라가겠죠. 그렇게 돼가지고 총 분양 가격이 높아지면은 이 일 퍼센트로 정해져 있으면 이 분양 가격은 나중에 이백오십억이 될 수도 있고 삼백억이 될 수도 있고 더 그렇게까지는 안 가길 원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조건이 얼마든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퍼센트로 되어 있는 이거를 금정역세권처럼 고정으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그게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칠일 날 그 우리 단체톡방 소유자 모임에서 그 김동아 위원장이 있는 추진위 쪽에 그 추진위를 보강해라. 그 한국자산신탁은 어 전문가들이고 우리는 일반인들이니까 재개발에 대해 가지고 이런, 왜냐하면 우리 소유자들의 권리를 가장 많이 얻고 소유자들의 권리를 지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보강하라고 해가지고 어, 추진위에게 전화하고 문자하고 해도 나중에 차단을 시키더라고요. 찾아가면은 만나주지도 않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용 증명을 해가지고 추진위 보강을 하는 그 추진위 보강을 하고 내용 증명을 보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때 또 제가 추진위를 들어가고 싶어서 한다는 그런 얘기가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저는 추진위 들어가지 않겠다. 대신 얼마든지 우리 구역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찾아보면은 법이라든지 계약이라든지 재개발이라든지 그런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추진위를 보강해서 한국자산신탁과 계약을 해라. 가계약을 해가지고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동의서를 만들어라. 그렇게 했더니 그거를 무시하더니만 결국은 좀 전에처럼 이런 금정역세권은 조합원 분양가를 이천만 원으로 고정시키고 우리는 이천이백십오만 원, 그리고 삼십사 평 경우에는 칠천백칠십사만 원이 더 비싼 이런 결과를 가져와 가지고 된 것입니다. 그 부분이 저는 열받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아, 한 가지 또 제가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 김동아 위원장이 있는 그쪽 추진위 톡방에 있는 사람들이 그 얘기하는 부분이 한 가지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어 나중에 군포시에서 지정하는 정비업, 그 감정업체 두 군데서 각각 그 집을 저번에 설명했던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각각 감정을 다 하게 됩니다. 그 두 개의 업체의 산술 평균을 내서 감정가를 정하게 되는데 그 감정가가 진짜 감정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한국자산신탁이 우리에게 보내준 그 추정감정가는 사실 법적으로 대충 얼마 정도가 나오는지를 그러니까는 사실 어떤 의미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추정감정가가 높기 때문에 금정역세권보다 칠천만 원이 더 비싸도 우리가 감정가가 더 높기, 추정감정가가 더 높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이 더 적다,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제가 이 재개발의 분담금을 만드는 그 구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산본 일 지구고 금정역세권입니다. 대지가 십 평, 건물이 열다섯 평, 똑같은 이 건물을 산본 일 지구와 금정역세권을 똑같은 위치에 갖다 뒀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산본 역세권과 금정역세권을 한번 먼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지도로 해가지고 보면은 이, 이게 금정역이죠. 이게 금정역이고 요게 산본천입니다. 산본천 복개를 해가지고 만든 그 도로인데, 금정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이 산본천을 바로 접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산본천과 바로 접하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있는 이 상가지역을 접하게 있죠. 그리고 이 도로에 또 이 다른 구역이 접하게 되어 있고, 이쪽 도로는 사실 이 금정역세권하고 접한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도로가 주 메인 도로가 됩니다. 주 메인 도로가 접하고 있는 금정역세권에 있는 똑같은 집과 산본 일 지구 우리 지역의 구역은 좀 더 큽니다. 근데 이 메인 도로와 접하고 있는 금정역세권과 우리 지역에 있는 똑같은 아까 얘기했던 대지 열 평, 열다섯 평짜리의 그런 똑같은 집을 딱 갖다 놨을 때 감정가가 어떤 게 높이 나오겠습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돈 만 원이라도 금정역세권이 높이 나옵니다. 근데 그거를 비교를 하려면은 똑같은 집을 나왔을 때 똑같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자고요. 그럼 좋아요. 그러면은 추정감정가를 똑같은 집을 산본 일 지구에 똑같은 집을 갖다 뒀기 때문에 추정감정가도 삼억에 나옵니다. 이 부분. 그리고 금정역세권을 갖다 놔도 똑같이 삼억에 나옵니다. 그렇게 했는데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까 보셨죠? 금정역세권은 분양가가 육억 팔천삼백입니다. 산본 일 지구는 칠억 오천오백입니다. 벌써부터 칠천백사십삼만 원이 비쌉니다. 그런데 어떻게 돼가지고 사람들은 설명하는 게 우리가 똑같은 감정가가 나오게 돼가지고 이거를 더 우리가 똑같은 집을 갖다 놨을 때 우리가 더 비싸게 감정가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합원 분양가가 더 비싸도 추가 분담금이 더 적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추가 분담금을 계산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똑같은 집을 똑같은 삼 번 구역과 금정역세권을 갖다 뒀을 때 추정 감정가는 똑같이 나옵니다. 거의 대동소이하게. 근데 조합원 분양가는 아까 봤다시피 금정역세권이 더 쌌었죠. 칠천만 원 더 쌌죠. 여기는 예시로 일억으로 만들었습니다. 조합원 분양가가 육, 우리는 육억이고 삼 번 역세권 경우에는 오억으로 됐을 경우에 추정 감정가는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추정 분담금은 오억에서 삼억을 빼면 이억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분양가가 이미 아까 금정역세권보다 칠천만 원 더 비쌌으면은 여기에서는 일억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칠천만 원이 비싸게 처음부터 출발을 하는 겁니다. 같은 구역 내에서는 추정 감정가가 똑같이 다르게 나오면은 감정가가 똑같을 경우에도 그렇죠. 똑같이 삼십사 평 정도에는 육억으로 예설을 해봅시다. 육억으로 예설이 나왔을 경우에는 대지 열 평에 열다섯 평짜리는 감정가가 삼억이 나오겠죠. 그리고 추정 감정가는 대지 일곱 평에 열두 평짜리는 이억이 나오겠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육억짜리 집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집이 감정가가 삼억이 됐으면 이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삼억이 되는 거고, 이 집 작은 집을 가지고 있으면 이억을 감정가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추정분담금을 사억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비교를 해야 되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가지고 아무리 우리 소유자들이 재개발을 해가지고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조합원들을, 소유자들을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자세히 보시면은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지금 제가 그 다음 얘기죠. 지금 그 새로운 신탁사와의 그 협의 조건입니다. 아까 이 당장 이 새로운 신탁사를 얘기를 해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신탁사들은 열한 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정비사업을 하고 있는 데는 그 중에서도 보니까 일곱 군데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 시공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건설사들이 어, 입찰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 입찰 계약을 해가지고 서로 지금 사실 얘기하면 피 터지는 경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신탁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년도에 신탁 이 재개발 업체에 들어 이 신탁사들이 들어오면서 서로 피 터지는 경쟁을 하게 되면 서로 간의 이익을 깎아 먹는다. 그런 요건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 새로운 신탁사가 한국자산신탁사가 지금 현재 이 있는 조건으로는 당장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까 보셨지만은 금정역세권에 있는 토지신탁 같은 경우에는 이미 동의를 내가지고 다음 주 되면 들어가는데 이 한 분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칠천백만 원 이 자료를 우리가 보고 이거를 동의를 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칠천백만 원 아예 출발부터가 아예 이만큼 손해가 나고 출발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동의서가 채워지지 않는 그게 당연합니다. 동의서가 채워지지 않게 되는 그렇게 돼가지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게 나면은 그 이후에 협의를 해가지고 이미 어느 정도 협의가 된 부분입니다. 이게 뭐 백 퍼센트 딱 뭐 천구백오십만 원에 탁 떨어지는 그런 조건 아닙니다. 금정역세권이 이천만 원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금정역세권보다는 조금이라도 아까 그 지도를 보셨죠. 지도를 보면은 우리가 이 삼 번 주 도로에서 조금이라도 더 벗어나 있기 때문에 일반 분양가라든지 조합원 분양가가 조금이라도 더 낮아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신탁사에 협의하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금정역세권보다 조합원 분양가는 조금이라도 더 낮아야 된다. 오케이. 추정 분양가도 이걸로 계산해가지고 계산을 해보자 보니까 이 금정역세권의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육억 팔천삼백, 우리 같은 경우에는 육억 오천칠백, 최초의 칠억 오천오백에서 거의 일억 가까이가 떨어집니다. 지금 현재 어떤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재개발이 되고 나면은 오억, 육억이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되는데 칠천만 원 더 비싸더라도 빨리 동의서를 내가지고 재개발을 빨리 하는 게 더 낫지 않느냐. 그 얘기도 얼핏 들으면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새로운 신탁사가 들어와 가지고 하는 그것이 이 년, 삼 년 혹은 일 년이라도 그 이상의 기간이 걸릴 정도 돼가지고 차익이 내면은, 차익이 생기면은 칠천만 원 더 비싸더라도 그래 알았다 울며 겨자로 해가지고 칠천만 원 처음부터 이만큼 출발하지만은 그냥 신탁사 동의를 내가지고 하는 그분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그 추진 가칭 그 김동완 씨가 있는 그 추진위와 한국자산신탁이 그 가계약 체결한 그 동의서 요건을 보면은 유월까지 되어 있습니다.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난 육 개월 내에 이미 유월, 이월 달에 거의 다 지났잖아요. 이제 사 개월 정도가 남은 겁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얼마라도 신탁서 이 동의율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어떤 일도 그렇지 않습니까? 한국자산신탁이 저는 좀 이상한 게 동의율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이 조건을 바꿔가지고 빨리 동의율을 채워가지고 우리가 동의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조건을 절대로 바꿀 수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너무나 지금 화가 나고 열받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신탁사를 찾게 되었는데 이 다른 신탁사에서는 어느 정도 그 묵시적인 그런 예의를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려가지고도 한국자산신탁이 동의율 칠십오 퍼센트, 삼십삼 삼십삼 점 사 퍼센트의 동의율을 채우지 못하면 그때 돼가지고는 어느 정도 욕을 먹을 각오를 하고라도 들어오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월 말이 거의 다 갔지 않습니까? 지금 뭐 사월 말, 늦어도 뭐 유월 말 정도면은 삼, 사 개월 있는 그 차이에 처음 출발부터가 칠천오백만 원이 차이가 납니다. 이 칠천오백만 원이면은 각각 일 인당에 칠천오백만 원이지 칠천오백만 원 차이 나지. 그 다음에 또 있죠. 이 할인율도 차이가 나죠. 신탁 보수도 고정금액으로 해가지고 거의 같이 가겠다고 합니다. 이게 처음 출발부터가 아예 이만큼 차이가 날 경우에는 나중에 되는 부분이면 상당히 많이 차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유자들을 대하는 자세부터가 또 다릅니다. 금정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한국토지신탁에서 만든 그 책자를 보셨죠? 책자를 두 권짜리입니다. 책자를 두 권짜리를 만들어 가지고 하나는 이 조건에 대한 책자고 하나는 이 금정역세권에 대한 앞으로 이 비전, 아파트가 어떻게 되고 조경이 어떻게 되고 그 비전을 제시하는 그 책자를 아주 그냥 멋있게 만들었더라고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내용보다도 태도가 본질이라고. 저희는 이 산본 일 지구를 대하는 한국자산신탁의 그 태도가 너무나 안 좋다는 거예요. 금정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한국토지신탁이 이 조그마한 택, 책자부터 해가지고 아예 그런 내용이 되어 있는데, 이, 이 책자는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 책자는 그 다른 곳에 있는 그 가로주택입니다. 한 백오십 가구, 이백 가구 정도밖에 안 되는 책자인데, 거기에 있는 이 총회 책자, 이 총회 책자보다도 더 못한 정도의 수준으로 해가지고 우리 이천 가구 정도에 나오는 산본 일 지구의 책자를 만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설명회에도 첫 번째 설명회에 대리급이 나와서 제가 책임지고 전체 회의에서 변경시켜 주겠다. 이 얘기를 듣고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이천 가구 정도의 그런 사업비가 거의 일조에 도달하고 신탁보수가 이백억이 넘어가는 그런 사업에 대리가 나와서 내가 책임지고 하겠다는 그 태도를 보고 너무나 앞으로 이 한국자산신탁이 정비업체로 지정되고 나면은 소유자들의 의견을 이미 자기네들은 사업 지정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자기네들은 소유자의 각각의 의견을 무시하고 아예 속도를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뺄 수 있는 그런 태도로 갈 수 있다는 그런 모습을 봤기 때문에 저는 한국자산신탁에 대해 가지고 아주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요번 그 십, 그 다음 주 토요일이죠. 다음 주 토요일에도 혹시라도 한국자산신탁이 다른 조건을 바꿔가지고 우리 소유자들에게, 아, 소유자들이 지금 이제 이런 불만이 있고 금정역세권에 비해 가지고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가 한국자산신탁이 산본 일 동 일 지구의 소유자들을 위해서 조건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동의를 해 주십시오. 이런 내용이 아니고 기존에 있는 내용과 똑같이 그런 조건을 해가지고 이거는 아까 이야기했던 거 있죠.
이 감정가를 가지고 추정 감정가가 산본 일 지구가 더 많이 나오니까 금정역세권보다 산본 일 지구가 감정가가 더 많이 나오니까 우리가 추가 분담금이 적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아예 그 설명에는 안 하는 만 못합니다. 그리고 훨씬 더 사람들이 욕을 많이 먹을 겁니다. 제가 이 설명을 하다 보니까 좀 흥분을 하는 그런 상태까지도 되었는데, 지금 현재 육십칠 퍼센트 그 오늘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육십칠 퍼센트 동의를 받았다고. 육십칠 퍼센트 동의를 받으셨으면 조금 더 노력하셔가지고 다음 주 되면 칠십오 퍼센트를 받지 않습니까? 그럼 다음 주 돼가지고 늦어도 이월 말쯤 되면은 군포시청의 산본 일 지구가 동의서 사업, 그 신탁사 사업 지정을 위한 동의서가 제출되어 그때까지 저희는 지켜볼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새로운 신탁사와 이 조건에 대해 가지고 계속 협의하고 이 내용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다 설명을 하고 이 우리 산본 일 지구가 더 성공적인 재개발을 할 수 있도록 위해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쭉 지켜주시고, 어, 우리 재개발, 제대로 재개발 추진위를 믿고 많이 성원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감사하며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